시작.
윤봉길 의사의 저는 오늘 윤봉길 의사에 관한 책을 읽었는데요. 저는 오늘 아, 저는 지금 윤봉길 의사의 굳센 의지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윤봉길 의사는 차별에 맞서 싸운 어, 용감한 청년이었습니다. 윤봉길 의사는 학, 학교에서 일본인과 한국인을 차별하자 그 차별에 맞서 학교를 다니지 않았고, 윤봉길 의사는 이봉창 의사의 사망 소식을 듣자 어, 화가 치밀어 올라서 폭탄을 준비한 뒤 김구 선생과 의논을 해서 어, 고위 일본의 고위 간부들이 모인 장소에 폭탄을 투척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의 일본의 중요 간부들이 여러 명이 다치거나 죽었고, 윤봉길 의사는 결국 처형당하고 맙니다. 이 부분에서 윤봉길 의사의 용기와 굳센 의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끝까지 희생을 하는 윤봉길 의사의 참된 정신이 아름다웠습니다. 음, 가장 인상 깊었던 구, 부분은 윤봉길이 고위 간부들이 모이는 자리에 가기 전 김구 선생과 의논을 할 때 시계를 바꾼 장면입니다. 윤봉길 의사의 시계는 육 원이었는데 김구 선생님의 시계, 시계는 이 원이었습니다. 윤봉길 선생이 자신의 시계는 비싸고 자기는 곧 죽을 목숨이니 시계를 바꾸자라고 하였습니다. 그 결과 김구 선생님과 윤봉길 선생님의 시계는 바꿔졌고, 김구 선생님이 돈, 어, 찻삭을 본, 준, 주는 장면이 참, 참 아름다웠습니다. 그렇게 저는 윤봉길 의사의 이야기를 듣고 윤봉길 의사의 희생정신을 정말 본받고 싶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윤봉길 의사의, 윤봉길 의사는 정말 희생정신이 강하고 용기가 있고 굳센 의지가 뚜렷하다라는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